오늘 우리의 질문도 어, 되기도 하겠죠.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 어, 늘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 그러합니다. 결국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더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죽음 앞에 사람은 여러 걱정, 근심, 두려움, 뭐 때로는 갈등, 여러 많은 어, 것들이 있습니다. 결국 죽음의 문제 앞에서 어, 사람은 어, 걱정하더라는 거죠. 따라서 어, 이걸 극복하기 위한 질문이 바로 오늘 질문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어, 생로병사의 인간의 존재, 유한한 존재 앞에 이걸 극복하고자 하는 그 질문, 이것은 뭐 우리만 하는 질문이 아니죠. 모든 사람이 하는 질문이고 그 질문에 대하여 나름대로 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거죠. 어, 그 답을 찾지 못했다면 아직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라는 어, 결론에 도달하죠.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어, 자신의 유한함을 알기 때문에, 나는 지금 늙어가고 있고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생로병사의 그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나 영생을 얻고자 하는 것은 모든 인간의 어떤 질문이요, 어, 그 답을 찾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 찾는 답이 뭐냐면, 어, 내가 무슨, 내가 어떤 일을 해야만 하는, 노력해야 하는, 어, 그것이 이제 과학기술로 발전이 되었죠. 인간의 어떤 유한함을 극복하기 위하여 한편으로는 발전된 것이 과학기술이고, 요즘 얼마나 많이 뭐 에이아이까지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시대에, 또 의료기술, 의료 분야에 이 극복하고자 하는 뭐 장기이식도 한다든지, 또 바이오 유전, 어, 어, 유전공학 이런 쪽으로 발전을 했고, 또 하나의 이제 답이 뭐냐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었죠. 아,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되는구나. 내가 좋은 데 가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서 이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걸 공덕사상이라 하죠. 덕을 많이 쌓는 것으로 내가 영생을 보장받기 위한 것입니다. 어, 이런 노력들, 사람의 노력을 근거로 해서 어떤 영생에 이루고자 하는, 어, 인간의 유한함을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근데 우리 신앙은 접근 자체가 다르죠. 내가 어떤 노력에 대한 결과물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그 영생이 나에게 주어진다입니다. 어, 그걸 선물이라는 표현도 어, 쓰죠.
왜 이런 방식인가? 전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해서 영생을 얻을 수가 있는가라는 거죠. 그것은 다 불가능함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인간의 유한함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누구든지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것이 영생이요 구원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청년, 이 그것도 부자 청년 한 사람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십육 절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이런 고민을 하잖아요. 어, 이 청년의 삶이 그 다음 구절들을 보면 이 질문을 얼마나 깊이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자신의 유한함 일찌감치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깨닫고 거기에 답을 얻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그래서 무슨 선한 일을 내가 하여야 영생을 얻게 되느냐. 음, 그 대부분의 어떤 어 이제 기본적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생각인 거죠. 인과응보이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하여야 어떤 선한 결과물이 나에게 주어질 것이다. 그 선한 결과물이 바로 이제 영생인 것이 이제 생각이 나죠. 그래서 이 청년은 그런 고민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공덕사상, 덕을 많이 쌓아야 나중에 좋은 결과물이 있다. 이거 이제 주로 불교에서 가르치는 이제 불교의 사상이고, 천주교도 절반은 이게 들어와 있습니다. 천주교도 선한 일을 많이 하여야 그 결과물을 얻게 된다. 이것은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도 일치하죠. 인과응보, 원인이 있어야 결과물이 있다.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하여야 나중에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된다라는, 뿌린 대로 거둔다. 어, 그래서 권선, 선을 권장하고 징, 악, 악은 어, 징벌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인간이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른 결과물로 이제 언급을 하죠. 그래서 이 청년이 그동안 전제가 있습니다. 이 청년도 엄청난 선한 일을 많이 하고자 노력했고 그것을 예수님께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이 질문 앞에서 예수님은 십칠 절로부터 이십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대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여러분 이십 절, 이 청년이 어떻게 살아온지를 느낌이 있죠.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하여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은 그 당시 유교, 유대교적인 가르침을 우선 하신 거죠. 그 시대가 요구하는, 그 시대는 지금 이제 유대 사회이기 때문에 유대교가 제시한 구원의 길을 이제 제시한 거죠. 이미 이것은 구약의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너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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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지켜야 된다. 그것을 이제 다시 한번 일깨워 주는 거죠. 만약 불교 사회라면 뭐라고 가르치겠습니까? 욕심을 내려놓고 소유욕을 내려놓고 무로 돌아가라. 그 시대에 그 주류 사회에서 가르치는 어떤 사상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이 근본적인 질문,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는 이 질문에 대한 이 사람의 행위를 근거로 한 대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교도 행위 구원입니다. 어떤 행위를 하여야, 그것을 근거로 하여야 영생에 이르는 그런 가르침을 이제 주는 거죠. 불교 사회나 유교 사회나 천주교도 그 절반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을 제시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 청년이 이십 절에 자기가 그동안 노력한 것에 대하여 확인하고 싶은, 어, 나는 이 정도로 하면 되지 않았을까라고 했을 때, 에, 그래서 이제 그 뭐 이제 그 당시 이제 예수님이 뜨고 있으니까 예수님 선생 앞에 가서 내가 그걸 자신이 그동안 살아온 성실함과 정직함과 또 남에 대한 피해를 주지 아니하고 어, 내가 노력했던 그 모든 것에 대하여 어, 인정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이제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렇게 성실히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 저 사람은 법도 없이 사는 사람이다. 자기 인생에 대하여 얼마나 철저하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렇게 살고자 했던 그 노력. 음, 그래서 어, 이 청년은 성공했어요. 부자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 그 시대가 인정하는 성실함과 정직함과 나에게 피해를 주지 아니하고 이만큼 열심히 살아온 어, 그 사람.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뭐가 있냐면 불안함이 남아있더라는 거죠. 야, 내가 이 정도 살면 내가 잘 살았지. 예, 어, 그걸 어떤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보다 정직하게 살았어. 나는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았어. 이걸 누군가가 인정해주면, 야, 당신 참 잘 살았어. 어, 어, 열심히 살았어. 이걸 인정받으면 좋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내가 이 정도 한 것에 대하여 스스로가 또 불안함을 갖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십 절 끝부분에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찾아와 질문을 한 것이겠죠. 여러분, 인생은 내가 아무리 내 근거로 열심히 성실히 살았다 할지라도 뭔가 찝찝한 게 남아있어요. 부족함이 남아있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 청년은 온전하고자 노력을 했어요. 이십일 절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이 온전함이 결국 영생으로 가는 길이잖아요. 그 당시에 유대교적 가르침은 그러합니다. 앞에서 수많은 율법들 그런 것을 온전하고자 할진대. 그래서 이 청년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고민하며 자신의 인생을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렇게 살았는데 아직도 뭔가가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거죠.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 보화가 있으리라. 이건 정말인 거예요.
네 가난함, 그 부, 부함을 다 팔아서, 이게 불교적 가르침이죠. 너의 모든 소유를 내려놔라. 너의 소유가 너를 괴롭게 할 것이다. 그래서 다 소유를 내려놓고 그는 그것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극락에 이르게 될 것이다. 어, 영생에 이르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러면 하면 되잖아요. 그만큼 고민했던 청년, 그러면 나의 부족함이 아, 이 부분에 있었구나. 그러면 하면 되는데 이십이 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게 인간의 모습인 거잖아요. 어, 선한 모습이 나에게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늘 찜찜하고 늘 부족한 부분을 느끼는 것이 사람입니다. 어, 이 청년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신 말씀이 뭡니까? 구원의 영생에 이르는 근거를 자기 자신에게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 다시 돌아오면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에 이르는 길을 자신의 삶을 근거로 하면 늘 불안하고 늘 부족함을 느끼기 마련인 거죠. 선한 일을 통하여 결국은 영생에 이를 수가 있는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청년에게 제시했는가? 이십일 절 끝부분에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을 결국 따르는 것이 영생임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그 질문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에 이룰 수가 있는가? 왜 내가 지금 나이 들어가고 있고 나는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답을 찾은 사람이 있고 그 답을 아직 찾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자기 자신을 근거로 답을 찾고자 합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선한 일을 했으니까, 이만큼 공덕을 쌓았으니까 나는 이제 영생이 보장되었을 것이야. 그런데 한편으로는 찝찝해. 한편으로는 그걸 보장하지, 보장받지 못하는 불안함이 또 남아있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생에 이르는 길은 오직 은혜로 가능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부르짖고 몸부림치고 성실히 살아고 오늘 본문의 이 청년처럼 그렇게 살아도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나는 여전히 죄, 죄인됨을 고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보이죠. 예수님을 내가 믿게 됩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의 함의 이름을 아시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어떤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는 이 질문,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질문입니다. 어, 이 질문에 대하여 어떤 답을 얻고 있는가? 아, 이 질문을 하면 할수록 인생은 진지하게 살아가죠. 성실하게 살아가고 남에게 해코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일을 하면 징벌을 받기 때문에 그러하죠. 그래서 이렇게 진지하게 살아갔던 이 청년의 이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어떤 답을 주고 계시는가? 결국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깨달음 앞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하는 것이죠. 주님, 제가 그렇게 해봤지만 나의 부족함만을 느낄 따름입니다. 주님, 그래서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고백 주님께 드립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